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순절을 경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사순절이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수난을 생각하면서 절제하는 생활을 합니다. 동시에 십자가에 대하여서 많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십자가가 무엇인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십자가의 고통은 어떤 것이었는가? 그리고 그 십자가와 내 삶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마지막으로는 내가 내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져야 할 십자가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하며 신앙의 바른 방향을 찾아가고 그리스도에게 좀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애쓰는 기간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지난 주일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웁니다. 여기에 말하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란 그리스도의 고난이 불충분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를 용서하고 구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은 충분합니다. 모자람이 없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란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남겨진 고난, 그런 뜻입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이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채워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희생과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도 선한 일에, 복음 전하는 일에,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필요하다면은 기꺼이 고난을 감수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순절을 보내야 한다는 요지로 지난 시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크고 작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는 겁니까? 그 이유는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도 아니고 또 사랑하는 마음도 아니고 졸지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졸지에라고 하는 말은 그리 좋은 뉘앙스를 풍기는 말이 아닙니다. 뜻하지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좋지 않은 일이 내게 닥쳤을 때 그때의 졸지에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졸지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인고 하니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참 이런 고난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도 아니고 또 내가 자원해서 받는 고난도 아닌데 뜻하지 않게 졸지에 고난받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으로 가보니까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길을 가고 있는데 얼마나 지쳤으면, 얼마나 무거우면 가다가 쓰러지고 또 쓰러지고 일어났다가 또 쓰러집니다. 그 길을 비아돌로로사, 슬픔의 길, 고통의 길이라고 부릅니다. 그 길은 빌라도 법정에서 시작해서 골고다 언덕까지 연결된 골목길입니다. 길이가 불과 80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전날 밤부터 여러 차례 재판을 받고 채찍에 맞고 주먹질도 당하고 이미 지쳐 있습니다. 그런데 30km가 넘는 나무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가려다 보니 쓰러지고 또 쓰러지고, 그렇게 쓰러진 예수를 보면서 로마 군병들은 생각합니다. 십자가형을 여러 번 집행해 본 로마 군병들은 잘 압니다. 이 정도 되면 더 이상 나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갈 수 없다는 사실을. 그러나 시간 내에 형을 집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구경 나온 사람들을 쭉 살펴보다가 눈이 마주친 건장한 한 남자가 보입니다. 야, 너! 순간 눈을 땅으로 내리깝니다마는 이미 늦었습니다. 야, 너! 하는 순간 저 말입니까? 그래, 너 이리 나와. 네가 대신 이 십자가를 져. 그리고 이 예수를 따라가. 그래서 졸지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참으로 황당한 사건입니다. 재수 없는 사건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예수님 십자가에 동참하려고 온 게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저 북아프리카 리비아에 있는 그 구레네라고 하는 시골 마을에서 1400km 여행을 해서 여기 예루살렘까지 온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음식도 먹고 친구도 만나고 일가 친척들도 만나고 예루살렘 온 김에 또 몇 가지 일도 하고 그리고 돌아갈 계획이었습니다. 나사렛 예수와 얽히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계획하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았는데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때가 들어 있습니다. 하고 싶어서 좋아해서 하는 일도 있지만 싫어도 억지로 해야 하는 일들도 많습니다. 억지로만 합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졸지에 해야 하고 졸지에 하게 되는 일들도 있는 것입니다. 시몬은 십자가를 생각하거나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졸지에 억지로 십자가를 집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만난 예수, 그리고 로마 군병이 그를 차출해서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바람에 자기가 지고 싶어서 자원한 게 아닌데 두려워서, 당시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보니 그 한마디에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함께 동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시몬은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 나야? 왜 하필이면 나야? 왜 내가 이런 일에 얽히고 설키는 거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는 거지? 황당하고 두렵고 앞일을 예상할 수 없어서 깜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던 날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하는 소문이 들립니다.
가시면류관을 쓰고 피투성이가 되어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던 그 예수, 너무 힘들고 지쳐서 쓰러진 그분의 나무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가 주었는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 열흘이 지났을 때에 그분이 구름 타고 천사들과 함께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도대체 나사렛 예수는 누구인가? 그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아, 나사렛 예수, 그는 메시아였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거기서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있었고 그 무거운 나무 십자가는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지고 가는 중이었구나. 뒤늦게 깨닫고 은혜를 받으며 감격하며 세계관이 바뀌어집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때에는 졸지에 십자가를 지게 되었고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 십자가 덕분에 시몬의 가문은 대대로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21절을 자세히 보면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안 하신 분은 뭐가 이상한지 모르지만 성경 통독하신 분들은 이상한 부분이 눈에 보일 겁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읽어보신 분들은 유대인들이 사람 이름을 소개할 때에는 먼저 아버지 이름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아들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렇게 소개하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는 두 아들의 이름이 먼저 나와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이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마가복음이 기록될 때에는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약 30년이 지났을 때 AD 60년경입니다. 그때에 로마 교회 초대교회의 감독이 이 루포였어요. 그래서 당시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루포를 압니다. 그 형제 알렉산더는 또 다른 히포라고 하는 도시의 감독이었습니다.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 예수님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갈 때에 쓰러지고 또 쓰러져서 도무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었을 때에, 그때에 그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갔으노라고 마가가 지금 기록하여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30년이 지났으니까 30년으로 되돌아가 보게 되면은 알렉산더와 루포가 아버지를 따라서 예루살렘에 갔을 때에는 아마 10대 소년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남자들은 13살이 되면은 성인식을 합니다. 두 아들을 가진 시몬은 큰아들 성인식하고 둘째 아들이 성인식하고, 그래서 아마 15살, 13살 된 두 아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자주 가보고 싶지만은 구레네에서 예루살렘까지는 1400km이기 때문에 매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을 때 두 아들 성인식을 기념하여서 가족과 함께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연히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군중 속에서 로마 병사의 지명을 받아서 너 나와 하는 바람에 졸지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시몬도 놀랐지만은 아마 그 두 아들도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차출되어서 거기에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낯선 도시에 와서 아버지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아버지를 놓치지 않으려고 종종 걸음으로 아버지 십자가 지고 올라가는 그 길 다 두 소년이 따라 올라가지 않았겠습니까? 다행히 골고다 언덕에 도착했을 때에 십자가 나무를 내려놓았고 이 시몬은 풀려납니다. 풀려나자말자 두 아들을 을싸 껴안고 다행이다, 살았구나, 안도의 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이후 집으로 돌아왔지만은 온 가족은 그때 골고다 언덕에서 일어났던 그 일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만난 사람은 결코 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아들의 입장에서는 특별히 갑자기 차출되어서 졸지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아빠의 뒷모습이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깊이 각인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라나면서 십자가는 저렇게 지는구나, 예수님은 저렇게 섬기는구나. 이후 두 아들은 절대적인 순종의 사람이 됩니다. 섬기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어른이 돼서 로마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명문 가문이 됩니다. 루포의 이름이 또 다른 곳에 나오는데 로마서 16장 13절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 바울의 어머니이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의 어머니도 존경받는 여성이었고, 바울은 루포의 어머니, 그러니까 시몬의 아내가 내 어머니다, 바울의 어머니다. 그러므로 존귀 여기고 그리고 명예롭게 생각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졸지에 진 십자가였지만은 그 졸지에 진 십자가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는 가족이 되었고, 그리고 자녀들은 믿음 안에서 거룩하고 경건하고 지혜롭게 자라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선교를 위하여 크게 쓰임받는 집안 식구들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은 은혜 충만한 가운데에서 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교회 나오기도 싫을 때가 있습니다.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해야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항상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떤 경우에는 나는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기뻐하십시오. 항상 기뻐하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했지만은 고린도전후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어떤 경우에는 내가 이 일을 부득불한다 하는 그런 고백도 있어요. 책임을 맡았으니까, 사명을 맡았으니까 부득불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솔직한 고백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항상 은혜 충만하고 항상 의욕이 있고 항상 기쁨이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의기소침할 때가 있고 때로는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때로는 조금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 맡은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에 역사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진 십자가는 우연히 진 십자가였습니다. 졸지에 지게 된 십자가였습니다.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습니다. 우연 같은 십자가, 졸지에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를 통하여 온 가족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선교에 중요한 인물로 쓰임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은 섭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연의 하나님, 인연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대구 사람들은 동화사가 있어서 그런지 대화 가운데에 인연이라고 하는 말을 참 즐겨 쓰는데, 기독교인들은 가능하면 섭리라는 말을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연이라고 하는 말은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현재가 있다 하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섭리라고 하는 것은 오늘의 이 현실은 어제 때문이 아니라 내일을 위하여, 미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 붙들려서, 과거에 매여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그런 작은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없는 데서 있게 만드시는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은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본인의 죄 때문도 아니다. 과거에 무슨 잘못이 있어서 어제 때문에 오늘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위하여 이 일이 있는 것이다. 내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이 일이 있고 오늘 이 만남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러므로 미래를 내다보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일을 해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섭리신앙입니다. 우리는 인연신앙이 아니라 섭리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슨 일을 당할 때 자기 생각과 다르면 이건 불행이다, 그렇게 쉽게 단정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복 받았다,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복 못 받았다, 그렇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은 그게 복 받은 거고, 원하는 게 안 이루어지면은 복 못 받는 것일까요? 이미 중년을 넘긴 성도들은 아시지 않습니까? 지나놓고 보니 그게 불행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구원의 역사가 있었고 나를 더욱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려고 그와 같은 일이 허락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무 쉽게 단정 짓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땅을 선택해서 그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땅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선택하고 남은 땅, 자기가 원치 않는 땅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 약속의 땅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어떤 의미에서 정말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으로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자발적으로 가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그리고 이 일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것이냐, 이것이 더 중요한 나의 숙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 내가 원하는 것만 선하고 내가 바라는 것만 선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지 않는 것도 선한 것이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 내가 기뻐하는 것만 선한 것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 또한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므로 선한 것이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그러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게 쓸데있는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어떤 고난이든지 어떤 십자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기도의 응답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그러면 버릴 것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살다 보니 예상하지도 기대하지도 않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말씀에 순종하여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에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